어쨌든 뭔가 그 SNS 소통을 대신해서 뭔가 커버곡이라도 좀 많이 이렇게 선물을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노래 쪽으로 좀 많이 다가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 공부하고, 제가 영어를 또 잘 못 읽어서 죄송해요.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오늘 팬미팅 했는데 지금 3회차인데 오늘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고 아미들 만나러 가는 건데 당연히 좋죠. 팬미팅 갔다 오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너무 좋았는데 오늘 그리고 DVD 촬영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3회차였는데 하필 DVD 찍는 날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오늘. 그래서 오늘 뭔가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물론 이제 1, 2회차도 1, 2회차도 아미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는 저희가 남아있겠지만 3회차 오늘은 이제 좀 결과적으로 영상물이 이제 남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DVD는 또 아미 여러분들이 사서 이제 봐주시는 거고 한데 뭔가 하필 그날 좀 컨디션이 안 좋았어가지고 오늘 그쵸, 슬펐어요. 많이 슬펐어요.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제 노래나 춤이나 말이나 표정이나 모든 것들이 좀 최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매번 무대들이 아쉽지만 오늘 와줬던 아미 여러분들한테 좀 미안한 감정이 커요.
오늘을 계기로 또 내일 또 더 잘해야 되겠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렇게 뭔가 기분이 꿀꿀했는데 그래서 우리 아미 여러분들 찾아왔습니다. 기분 좋게 잠들라고. 저는 기회가 된다면 많은 이제 나라들을 찾아가서 공연하고 싶습니다. 열정 없이 사느니 죽는 게 낫다. 응? 제 좌명 아니겠습니까? 덜 쉬는 한이 있더라도 덜 자면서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아, 번더스 맞아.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결제해서 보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아미니까요. 1편부터 이제 5편까지 나왔죠. 에피소드 5까지 나왔죠. 그 2화인가 2화인가 1화인가 3화인가 아마 좀 전체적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칠레 공원에서 쓰러졌던 모습이 나왔죠. 죄송합니다. 저희는 아미 여러분들한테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평소 카메라도 아니고 이제 대빵만하게 레드 카메라가 있는데 거기서 뭐 티 안 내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저도 이제 그런 적이 처음이었어가지고 갑자기 모르겠어요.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되게 그냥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티를 안 내려 해도 안 낼 수가 없었어요. 저 아미 여러분들 너무 걱정시킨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계속 무리하면서 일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거기가 고질이었는데 되게 높은 질이었는데 제가 모르겠어요. 다른 멤버들은 물론 이제 세게 춤을 출 테지만 왜 내가 그렇게 됐지? 이상하네. 아까도 말했죠. 열정 없이 사람이 죽는 게 낫다. 열정 있게 했어요, 무대를. 그런데 제가 좀 덥거나 더위도 너무 잘 타고 또 고산지대에서는 항상 제가 좀 많이 힘들어 했었어가지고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생각은 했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둘째 날 공연이라서 그때 이제 마지막 공연이니까 어쨌든 그날에서는 그래서 또 마지막 공연이지만 그 공연에서 처음 우리를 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또 저희 컨디션도 알 리가 없고, 그러니까 이때까지 영상이나 사진으로 봤던 우리의 모습들을 똑같이 보여줘야죠. 그게 우리의 일이고 그렇게 해야 되고, 그래야 이제 오시는 분들도 영상으로 보는 팬 여러분들도 또 힘이 나니까. 그날만 딱 그랬어요. 그날만. 그 이후로는 항상 건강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댓글이 멈췄어. 왜 멈췄지? 댓글이 멈췄어요. 댓글 이제 안 다시고 계신 건가? 오류가 걸린 걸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돌아와줘. 댓글이 안 보여. 댓글을 껐다 키면 될까? 안 되네. 큰일 났다. 새로 고치면 안 되네. 새로 고침? 대화를 나눠볼까? 대화를 나누면 될까? Hey, hi. Hi 보냈어. Hi. 움직이지 않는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좀 물어보고 올까요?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없어. 내가 빨리 가서 이게 좀 무슨 상황인지 얘기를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저는 댓글이 안 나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휴대폰을 얻어왔어요. 이렇게 보니까 더 편하긴 하다. 어제도 그저께도 너무 잘한다고 생각해서 항상 힘든데 열심히 말해줘서 고마워. 더 열심히 해야죠. 유포리아 어때요? 좋아요? 괜찮아요? 저도 유포리아 곡을 딱 받았을 때 <clears throat> 뭔가 이 곡은 정말 한번 이때까지 나온 곡들도 열심히 불렀지만 이 곡은 좀 더 한번 내 색깔을 좀 더 잘 보여주고 싶은 그런 곡이냐, 이 곡 정말 좋다, 녹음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열심히 불렀습니다. 사랑해요. 아유, 저 사랑합니다. 컴백 몸 조심하고 무리하지 마. 아유, 무리해야죠. 하지만 아미 여러분들한테 무리 안 한다고 할게요. 무리 안 하겠습니다. 오빠 시간 날 때 바나나에 김치 올려서 먹어봐요. 바나나? 저 바나나가 있나? 안타깝게도 바나나는 없습니다. 네. 자, 보자. 영상 찍고 편집하는 거 재밌어? 아, 영상 찍는 거 재밌어요. 네, 영상 골든 클로젯 필름이죠. 그렇죠. 골든 클로젯 필름 여러분 좋아하십니까? 네. 저는 유튜브에서 그냥 독학으로 공부하고 있고요. 저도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고 또 제 컬러 그레이딩 말고는 딱히 저만의 색깔이 없어서 저도 앞으로 좀 시간이나 여유가 되면은 더 멋진 영상물들 골든 클로즈 필름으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컴백할 때는 좀 긴장되죠. 뭔가 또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솔직히 다른 때보다는 훨씬 더 긴장을 할 수밖에 없죠. 부산에 콘서트 하러 올 생각 없어요? 제 고향인데 당연히 저도 하고 싶죠. 기회만 된다면 저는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그때 근데 그게 너무 신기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 과일 선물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그때 지금도 물론 이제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선물들은 전부 다 소중하겠지만 특히 그 시절에는 얼마나 더 소중했겠어요, 저한테. 딱 방송 딱 지금 36분이죠. 저 솔직히 마음 같아서 딱 1시간 찍고 싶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무리해서 또 영상을 또 보는 그런 어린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또 일도 나오셔야 되는 또 사람들도 아미들도 있을 테고. 저 토끼 아닙니다. 인간입니다. 유포리아 불러달라고요? 지금 목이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물 한 잔 마시고 올게요.
자, 그러면 이거 휴대폰 다 부서졌네. 그러면 제가 음원이 공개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유포리아를 쳐서 이게 저 빨라요. 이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게 편집을 다 해서 이러면 우리 음원 내는데 막
또 저희 곡을 이렇게 또 편집을 해서 얼마나 듣고 싶었으면 이렇게 또 편집을 해주셨겠어요. 고마워요. 노래 좋아해줘서.
너는
될라나? 너무 힘들겠는데.
너는 내 삶에 다시 뜬 햇빛, 어린 시절 내 꿈들의 재림. 모르겠어 이 감정이 뭔지, 혹시 여기도 꿈속인 건지. 꿈은 사막의 푸른 신기루, 내 안 깊은 곳에 a priori. 숨이 막힐 듯이 행복해져, 주변이 점점 더 투명해져.
여기까지만 부르겠습니다. 언젠가 또 라이브를 부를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아, 저 hi 괜히 적었다. HI 적어 나. 저것 때문에 댓글 한 칸을 더 못 봐요. 지금 3칸 반밖에 안 보여요, 지금. 저 뭘 먹고 그렇게 이쁘냐고요? 여러분들 사랑을 먹고 이렇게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 하트 해주세요. 자, 덕분에 기분이 나아졌어. 저도요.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기분이 괜찮아졌어요. Let Go 조금만 불러달라고요? Let Go?
さよならの前に Let go でも心の迷路の中で迷う。
깐머리 보고 싶어요? 지금 까면 이렇게 되는 깐머리. 이마 깐머리. 자, 깐머리 됐어? 깐머리. 깐머리인데 머리가 좀 이렇게. 공부하기 싫으면 뭐 하지 마라. 걔한테 하고 싶은 거 해라. 나도 하고 싶은 거 했다. 하기 싫은 거 하지 마라. 팬수가 너무 많아서 제 존재를 모르는 것 같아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우리 아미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도 지금 오늘 하루를 시작한 아미도, 점심을 먹고 있을 아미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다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끄기 싫네. 이거 그냥 켜놓고 잘까요, 여러분들? 호호호호호호호. 켜놓고 잘까? 아니야, 여러분들도 자야죠. 여러분, 아니다. 여러분들 다 잘 시간은 아니구나. 뭔가 더 말하고 싶은 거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다음 브이앱 때 제가 말할게요, 여러분들. 바이바이. 안녕. 오케이, 마지막으로 우리 그거 한번 가시죠. 보라색 하트로 가득 채워주세요, 여러분들. Purple heart, purple heart, purple heart, purple heart, purple heart, let's get it.
Let's go, let's go. Purple heart, purple heart, purple heart. 보라색, 보라색, 보라해, 보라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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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감사합니다. Yes, 역시 아미밖에 없다. 이뻐. 이거 바로, 보라색 하트 바다 아니야, 이게? Thank you. Thank you, guys. 아, 확실히 브이앱을 하고 나면 잠이 잘 와요. 계속, 계속, 계속 해주시. <laughs> 진짜 하트밖에 없어. 안녕, 저는 가보겠습니다.